믿음의 눈 들어 주를 보리 이 또한 지나가리라. 주어진 내 삶에.
너 시험을 당해 죄 짓지 말고 너 용기를 다해 곧 물리치라. 너 시험을 이겨 새 힘을 얻고 주 예수를 믿어 늘 승리하라. 우리 구주의 힘과 그의 위로를 빌라 주님 내 편에 서서 항상 도우시니 내 친구를 삼가 잘 선택하고 너 언행을 삼가 늘 조심하라. 너 열심을 다해 늘 충성하고 온 정성을 다해 주 봉사하라. 우리 기주의 힘과 그의 위로를 빌라 주님 내 편에 서서 항상 도우시리. 잘 이기는 자는 상 받으리니 너 낙심치 말고 늘 전진하라. 내 구세주 예수 힘 주시리니 주 예수를 믿 늘 승리하라. 우리 구주의 힘과 그의 위로를 빌라 주님 내 편에 서서 항상 도우시리. 아멘. 오늘 예수님이 마귀에게 시험 받으셨다라고 하는 말씀입니다. 우리가 생각해 볼 때 어떻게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님이 마귀에게 시험을 받을까? 이것은 아무리 생각해도 맞지 않는 일인 것 같다라고 이야기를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도 되시고 완전한 사람이기도 하고, 그리고 그분은 죄가 없으신 그분이 우리의 구원자가 되셨습니다. 오늘 예수님이 사탄에게 시험 받으신 이것은 하나님의 아들로서만이 아니라 인간으로서 인간이 이 고초를 당해야 될 모든 부분 하나하나까지 인간의 모습으로 시험 받으심에 대한 내용이 나오고 있습니다. 자, 오늘 성경에 나오는 예수님께서 성령의 충만함을 입어 요단강에서 돌아오사, 요단강에서는 예수님이 세례를 받으셨습니다. 우리 앞부분에 잠깐 한번 보면 삼 장 이십일 절, <clears throat> 삼 장 이십일 절 백성이 다 세례를 받을새 예수도 세례를 받으시고 기도하실 때에 뭐가 열리고? 하늘이 열리고 성령이 비둘기같이 형체로 그의 위에 강림하시더니 하늘로부터 소리가 나기를 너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라 내가 너를 기뻐하노라 하시니라. 예수님이 세례 요한에게 침례 세례를 받으실 때 일어난 사건들입니다. 세례를 받으시고 기도하실 때 하늘문이 열렸다. 우리도 세례를 받을 때 영적으로 하늘문이 열려집니다. 왜냐하면 세상에 있던 여러 가지 생각들을 이제는 물로 죄악들을 다 씻어버리고 이제는 의인이 되어 하늘문이 열려지는 체험을 하게 되는 것입니다. 이 성령이 비둘기같이 형체로 그냥, 그냥 우리가 가상적으로 내려온 것이 아니고 형체로 비둘기 산채로 내려와서 그 위에 앉았더라. 성령이 비둘기처럼 내려왔다고 하는 것은 하나님의 영이 임하셨다는 말이고, 그리고 하늘로부터 소리가 났다라고 하는 것은 성부 하나님이 세례받으실 때 하나님의 음성이 들렸다는 것입니다. 뭐라고 말했느냐 하니까 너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라 내가 너를 기뻐하노라.
<clears throat> 성령이 비둘기같이 임하시고 그리고 예수님이 세례를 받으실 때 하늘문이 확 열리시고 그리고 하늘에서 성부 하나님이 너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라, 내가 너를 기뻐하노라, 이렇게 이야기하던 음성이 베드로도 듣고 주변에 있는 모든 사람들이 다 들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세례를 받으실 때 하나님의 아들로서 죄가 없으신 그분이 세례를 받으신 것이 아니라 예수님이 모든 인간의 대표에서 아, 세례는 이렇게 받는 것이다 라고 하는 것을 우리들에게 보여주고 있는 내용입니다. 다시 본문으로 돌아가서 요단강에서 세례를 받으시고 돌아오사 광야에서 사십 일 동안 성령에게 이끌리시며, 여기에 중요한 내용이 나옵니다. 두 가지. 하나는 성령의 충만함을 입어 그리고 성령에게 이끌리시며, 이 말입니다. 여기에 충만하다란 이 말은 가득하다, 풍성하다, 우리로 말하면 철철 넘친다. 하나님의 영이 예수님으로부터 철철 넘치는 성령이 임했다. 그리고 그분이 성령의 충만함을 입어서 사십 일 동안 성령에게 이끌리었다. 이끌리었다고 하는 것은 그냥 단순하게 지속적으로 계속해서 이끌어가는 것을 말합니다. 우리가 하나님이 우리 인간들에게 주셨던 공기가 지속적으로 있는 것처럼 하나님의 영이신 성령님이 예수님을 광야에서 사십 일 동안 금식하실 때 순간순간적으로 도와주고 그런 것이 아니라 계속해서 우리로 말하면 일일이 엄마가 갓난아이 옆에 있는 것처럼 계속해서 있는 것, 지속적으로 성령의 인도함을 받는 것을 성령에게 이끌리어 라고 말했습니다. 그러면 예수님이 성령이 충만하시고 그리고 성령에 도취되어 이끌림을 받아서 이제 광야에서 사십 일 동안 금식하셨습니다. 아무것도 잡수시지 아니하시니 날수가 다함에 주리신지라. 이 사십 일이 우리로 말하면 쉬운 숫자가 아닙니다. 우리가 삼 일 동안 금식하자고만 해도 막 두려워하는데 이 예수님이 사십 일 동안 잡수시지 아니하시고 어, 줄였던 그 날로부터 시작해서 마귀가 찾아왔습니다.
여러분, 처음부터 마귀가 찾아온 게 아닙니다. 성경에 보니까 시험을 받으시더라. 그리고 그때부터 주리고 인간의 힘이 없고 나약하고 모든 일에 이 헛것이 보일 정도만큼 이렇게 힘들어하고 있을 때 그때 마귀가 찾아왔습니다. 어떻게 찾아왔느냐? 삼 절, 네가 만일 하나님의 아들이거든 이 돌들에게 명하여 떡이 되게 해라. 배가 고프니까 제일 먼저 찾아오는 것이 식욕입니다. 식욕. 그래서 이 돌이 떡, 떡이 되면 얼마나 좋지 않겠습니까? 여러분, 예수님도 이빨을 가지고 있고 혀도 있고 냄새도 맡을 수가 있는 우리와 똑같은 인간이십니다. 그런데 만일에 여러분 떡, 돌이 떡으로 변해서 푹푹 씹어 먹다가 이빨이 다 나갈 거 아니에요. 그것도 줄여져 있는 상태, 사십 일 동안 금식하고 있는 상태. 여러분, 금식을 하려고 하면 금식하는 날짜만큼 미리미리 준비하는 겁니다. 예를 들어서 우리가 십 일을 금식하면 십 일 전부터 서서히 죽을 묵고 그리고 그 몸을 금식할 수 있도록 몸을 다듬어 가야 합니다. 그리고 또 십 일을 마치고 나면 막 가서 기분 좋다고 소고기 해먹고 그러면 절대로 안 됩니다. 오히려 또 미음죽을 먹고 서서히 몸을 만들어 가야 우리의 몸이 정상적으로 되는 것입니다. 이 실패한 사람들이 누구냐 하면 그냥 막 기분 좋다고 막 끝났다고 해서 뭐 이렇게 뭐 고기 드시고 이러면 큰일 납니다. 왜냐하면 우리 몸은 그렇게 만들어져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예수님도 오늘 마귀가 사십 일 동안 주리고 힘들었던 돌이 떡이 되라. 그래서 뭐 아이고 맛있다고 먹, 먹었으면 어떻게 되었겠어요? 주님이 말씀했습니다. 사람이 떡으로만 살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주시는 말씀으로 살아야 된다. 그 말에 사탄은 깜짝 놀랐습니다. 자, 두 번째 시험이 있습니다. 오 절, 마귀가 또 예수를 이끌고 올라가서 순식간에 천하 만국을 보였더라. 여기에 순식간에란 말입니다. 마귀는 영원히 우리에게 이런 천하 만국을 보여줄 능력이 없습니다. 순식간에 눈 깜짝할 사이에 그냥 천하 만국을 한번 확, 우리로 말하면 필름이 돌아가듯이 그냥 확 돌아가면서 이거 다 너희에게 줄게. 나에게 절만 해라. 그러면 내가 다 주겠다. 순식간에 보여주는 이것. 여러분, 사탄의 세력들은 항상 그렇습니다. 이 세상의 임금들과 공중의 권세 잡은 자들이 일순간을 보여줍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우리에게 영원한 천국을 가지고 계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영원한 천국을 바라보고 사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이 마귀에게 시험을 받으실 때 네가 원한다면 내가 이 세상의 모든 것을 다 주겠고 내가 가지고 있는 이것을 다 너에게 주겠다라고 육 절 끝에서 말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예수님은 이런 것이 필요 없습니다. 세상의 권세, 세상에 가지고 있는 이런 부귀영화 천당에서는 이미 가지고 있는데, 여러분 마찬가지지 않습니까? 우리가 금덩어리를 하나 가지고 있으면 지나가는 돌은 그냥 돌같이 보입니다. 근데 내 주머니에 금덩어리가 없고 보석이 없으면 지나가다가 뭐 이상한 거, 뭐 색깔 있는 거, 반짝반짝 빛나는 거 그러면 그것 주워가지고 주머니에 넣고 보석처럼 생각합니다. 그런데 실질적으로 보니까 보석도 아니고 돌멩이에요. 여러분 마찬가지로 예수님은 이미 천당에서 이런 거 다 경험한 거예요. 왜냐하면 살았던 장소가 천당인데, 그러니까 뭐 이 마귀란 놈이 찾아와서 이런 거 저라, 저란다고 천하만국 다 준다고 쓸데없는 소리 하지 말아라. 나는 이미 다 겪고 있고 나는 다 보았고 네가 주는 것은 일순간이다. 어떤 순간입니까? 눈 깜짝할 사이 지나가 버린 것이다. 마귀는 지나가는 일을 하지만 예수 그리스도와 하나님은 영원히 우리에게 천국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말하지 않습니까? 팔 절에 주 너의 하나님을 경배하고 다만 하나님만 섬겨라. 너도 인간이 되려고 한다면, 너도 영물이지만 너도 우리와 똑같이 천당에서 살 수가 있다면 하나님을 잘 섬겨라. 너는 이 땅에서 평생토록 하나님 섬길 수 없는 존재가 아니냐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세 번째, 또 이끌고 예루살렘으로 올라가서 성전 꼭대기에 세우고 말합니다. 만일 네가 하나님의 아들이면 여기에서 뛰어내려라. 뛰어내리면 천사들이 다 동원해서 너의 돌에 부딪히지 않게 하겠다. 십일 절에 그랬습니다. 여러분, 이 말도 순식간입니다. 성전 꼭대기에 여러분 우리로 말하면 십자가 동, 종삽 위에 딱 세워놓고 뛰어내려라. 그게 쉬운 게 아닙니다. 우리가 볼 때는 그냥 이 예루살렘 성전 뭐 우리 교회처럼 뭐 사 층, 오 층이 아니라 훨씬 더 높습니다. 이런 높은 장소에서 뛰어내려라 그랬더니 주님이 말씀하셨어요. 주 너의 하나님을 시험하지 말아라. 여기에 시험이라고 하는 것은 유혹하지 말아라. 유혹, temptation, 유혹하지 말아라. 하나님은 우리들에게 연단의 기회도 주시고 하나님의 백성으로 살아가도록 말씀하시고, 그래도 예수님이 이 마귀에게 넘어가지 아니하니까 마귀가 어떻게 합니까? 십삼 절, 마귀가 모든 시험을 다한 후에 얼마 동안 떠나니라.
여러분, 마귀가 시험하고 실패했다고 해서 마귀란 놈이 가서 죽었더란 말이 아닙니다. 얼마 동안 떠나가 버려서 지금도 떠나가 있습니다. 우리 곁에. 그런데 우리는 이 땅에 있는 동안에 이런 시험들, 뭐 정욕의 시험, 눈으로 보여지는 식욕, 뭐 이생의 자랑, 이런 것들이 다 우리에게 찾아오는 시험들이 있는데 이 시험들이 마귀에게 주는 시험들이에요. 여러분, 이런 시험들을 받고 있는 우리들이 마귀가 죽었구나, 없어졌구나 이것이 아니라 떠나갔어요. 여러분, 지금도 공중의 권세 잡은 사탄이라는 놈은 공중의 권세를 잡고 우리를 노리고 있습니다. 오늘 주신 말씀, 이 말씀을 다시 한 번 더 되새겨 봅니다. 마귀가 모든 시험을 다한 후에, 여기에 시험을 다했다고 하는 것은 실패했다. 마귀는 실패했지만 예수 그리스도는 성령에 이끌리어, 예수 그리스도는 성령의 충만함을 입어 이 시험을 이기고 사탄이 떠나갔더라. 그렇습니다. 여러분, 마귀란 놈은 떠나갔습니다. 마귀는 떠나갔지만 결코 죽지는 않았습니다. 오늘 또 우리의 생명 되신 예수님은 영원히 우리 곁에 오셔서 아까 불렀던 찬송가 가사처럼 하나님은 내 편이시다. 내가 하나님의 편이 아니고 하나님이 내 편이시다. 여러분이 하나님 앞에 기도로 나아가면 하나님은 하나님의 편이 되셔서 우리에게 뭘 되어주시느냐? 말씀으로 너, 내가 너의 편이다 라고 돌아오게 되는 것입니다. 오늘도 주 안에서 승리하는 주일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주 안에 있는 우리들에게 은혜와 복을 더하여 주시고 성령 안에 살도록 축복해 주시니 감사합니다. 오늘도 예수님처럼 우리들도 성령의 충만함을 입고 이 세상에 어떤 시험이 우리에게 다가오더라도 성령에 이끌리어 성령 안에 살고 예수 안에 있으면 사탄이 우리를 시험하더라도 넘어지지 않습니다. 주여, 마귀란 놈은 지금도 우리 곁에 뱅뱅 돌면서 우는 사자처럼 우리를 집어삼키려고 하고 있습니다. 이럴 때일수록 우리가 성령이 충만하고 성령에 이끌리어 살면 하나님은 반드시 우리 편이 되어 주셔서 우리가 믿음에 승리하고 하나님 나라 위에서 영원히 사는 귀한 복을 얻게 된 것을 기억하고 오늘도 주 안에서 믿음의 산 증인들이 되도록 축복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거룩한 주일 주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 예배하며 영광 돌릴 때 우리 아버지 찾아오셔서 큰 은혜를 베풀어 주시고 진리 안에 하나가 되는 성령의 놀라운 일들이 되게 하시고 예수님이 세례를 받으실 때 하늘문이 열려지는 것처럼 우리도 예배 드릴 때 하늘문을 열어주시고 우리 모두가 성령의 충만한 시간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주일학교 위에 복을 주시고 가르치는 선생님들, 부장님들, 또한 우리 대목사님 주여 돌봐주시고 함께 하시고 주일학교 위에 은혜와 복을 더하여 주시며 중고등부 청년들, 대학부들 이들 위에도 늘 성령 충만한 은혜로 살게 하여 주옵소서. 몸이 연약한 자들 치료해 주시고 우리 아버지의 진리와 말씀으로 승리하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시며 병원에 있는 자들, 치료받고 있는 자들 하나님 깨끗하게 치료해 주시고 천국의 소망을 가지고 주 안에 살아가는 축복과 기쁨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저희들에게 은혜 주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마옵시며 뜻이 아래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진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나라와 권세와 영광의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자, 이렇게 기도드리겠습니다.